안녕하세요. 오늘도 탈리 입는 빼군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여기 영동의 황간이라는 곳입니다. 그 록을 타는 상수행님이 저랑 똑같은 디럭스 신형을 하나 중고로 구입을 하셔서 얼마 전에 공주로 커스텀을 맡기셨었거든요. 그래서 공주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좀 늦는 것 같고, 그래서 중간까지 제가 마중발이 나왔습니다. 좀 일찍 출발해서 형님이 오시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제가 점심을 못 먹은 관계로 중간에서 기다리면서 라면을 한 사발이 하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의점 하면 또 육개장 주먹밥 아니겠습니까? 먹어보겠습니다. 형님이 오시는데 시간이 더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중간 지점까지 가려고 합니다. 옥천으로 갈 겁니다. 옥천. 짠! 우리 상수 형님 만났습니다. 아, 멋지게 또 튜닝된 디럭스. 오! 소리 좋은데? 소리 좋은데요? 밀워키 엔진의 촐로 스타일. 이야. 이야, 이게 신형입니다, 신형. 이야. 풀 튜닝입니다, 풀 튜닝. 와, 멋집니다. 그렇지. 같은 촐로 스타일의 형님과 함께 라이딩을 해보겠습니다. 오, 짜세 보소. 갑시다, 대구로. 아, 멋있습니다. 이야, 멋지지 않습니까? 이야.
신나게 달려서 대구 도착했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이었습니다. 힘들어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